청수랑 쌍용이랑 합쳐서 수업했거든요. 그래서 백사 쪽까지는 풀이가 끝난 상태예요. 이게 원래는 부사구 수식어를 이제 그 응용한 문장들을 독해를 하는 건데 어차피 뭐 그거 몰라도 독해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고 제가 계속 알려줄 거니까 여러분 이미 아시는 거기도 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죠? 자, 다음 설명하는 deep breathing에 대해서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그죠? 읽어볼게요. As more and more of us are getting less and less sleep. 그죠? 자, as more and more, 그죠? 여기 뭐뭐 하면서, 그죠? 점, 여기가 뭐뭐 하면서. 그래서 more and more니까 점점 더 많은, 그죠? 우리 중에 점점 더 많은 이가 어떻게 하고 있어? less and less니까 점점 더 적게. 우리 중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점점 더 적게 자면서가 되는 거죠. as 뭐뭐 하면서. It is tempting to reach for an energy drink or an espresso when we feel sleepy while studying. While ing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유혹적이다. 뭐가요? to부정사가요. 진짜 주어죠. 뭐가 유혹적이야? Reach for. 손을 뻗다란 뜻이죠. 에너지 드링크나 또는 에스프레소에 손을 뻗는 건 유혹적인 일이에요. 졸리니까. 언제? 우리가 졸리다고 느낄 때. 뭐 하는 동안? 공부하는 동안. 여러분 얘기를 하는 것 같죠? 음. 졸리니까 계속 이런 거에 손을 뻗게 된다. But you can stay awake naturally by just breathing. 그러나 여러분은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By ing가 무슨 뜻이지? 하나?
뭐뭐 함으로써.
그렇지. 그죠? 숨을 쉼으로써, 호흡을 함으로써 자연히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Deep breathing raises blood, blood oxygen levels in the body. 깊게 숨을 쉬는 건 올립니다. 그쵸? 체내 산소 농도를 몸에 있는. 그쵸? This slows your heart rate. 이것은 늦춥니다. 당신의 심장 박동을. 그쵸? Lowers blood pressure. 낮춥니다. 당신의 혈압을. And improves circulation. 향상시켜요. 혈액순환을. 그리고 ultimately aiding mental performance and energy. 궁극적으로 aid는 도와주다 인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도와줍니다. 정신활동, 정신수행, 그리고 에너지를 도와줍니다. Ultimate ing 완벽한 문장에 지금 계속 나가고 있죠. 이거 뭐예요? 분사 구문이죠. 하면서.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죠? The idea of deep breathing, 이제 deep breathing. 응? 이 deep breathing이라는 깊은 호흡이라는 이 개념은 exercise, exercises, no, no, no.
Sorry. The idea of deep breathing exercises가 되겠죠. 그죠? 음. 깊은 호흡 운동이라는 이 개념은 is입니다. 뭐예요? 투부정사라는 거죠. Inhale to abdomen. 그죠? 음. 배 복부로 숨을 쉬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 개념은 복부로 숨을 쉬는 것이다. 뭐가 아니라 not the chest, 가슴이 아니라 흉부가 아니라 복부로 숨을 쉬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You can do them at your desk. 당신은 할 수 있어요. 그것들을. 그죠? 어디에서? 당신의 책상에서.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이 deep breathing exercises를 의미하겠죠. 그죠? 음. Sitting up straight, 똑바로 앉아서 try this exercise up to ten min, ten times. 해봐라, 이 운동을. Up to는 어디 어디까지. 한 열 번까지 해봐라. 열 번 정도 해봐라. 그죠? 음. With one hand on your belly, just below your ribs까지. 그죠? 음. 뭐 한 채로? 손을 놓은 채로 당신의 배. 그죠? 근데 이 배가 어디야? 그냥 막 가슴 위에. 그죠? 가슴 위에 있는 배에다가 대고, 그죠? 음. 갈비뼈 밑에, 갈비뼈 밑에 있는 그 가슴에 대고 and the, the other on your chest. 다른 쪽은 심장에 대라. 그러니까 갈비에 있는 배 쪽에 하나, 가슴에 하나. 이렇게 대래. 그 다음에 inhale deeply through your nose. 들이마셔라 깊게. 뭘 통해서? 당신의 코를 통해서. And let your belly push your hand out. 그리고 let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죠? 사역동사. 밀어내게 하라. 당신의 배가 당신의 손을 밖으로 밀어내게 해봐라. 손을 올려놓고 손을 마치 밀어내듯이 힘차게 숨을 쉬라는 거죠. Your chest should not move. 가슴은 움직이면 안 됩니다. Breathe out through your lips. 그리고 내뱉어라 입술을 통해서. 그죠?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와우. 천녀 시험 잘 봤어요? 네? 레이나 시험 잘 봤어? 오케이. 자, 그리고 마치 휘파람을 부는 것처럼 입술을 통해서 소리를 내셔라. 공기를 내셔라. 그죠? You can use the, the hand on your belly. 당신은 사용해도 됩니다. 손을 당신의 배에 있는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push air out. 그죠? 공기를 밀어내는 걸 돕기 위해서. help 뒤에 push 있는 건 to 생략됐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옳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죠? 나오지 않았던 내용은 책상에 앞에 앉았다 섰다를 반복하다 라고 안 했어요. 그죠? 그냥 똑바로 앉아, sitting up straight라고 했습니다. 어디 갔어? 여기 있죠? 어. 똑바로 앉으면서 앉은 채로 이렇게 분사 구문으로 시작하죠.
그죠? 음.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고요. 그죠? 접속사절, 분사구문이 엄청 많이 나왔고 전치사구, 그죠? 한 손을 당신의 배에, 그죠? 갈비뼈 바로 밑에 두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치사구까지 나왔습니다. 그죠? 음. 자, 다음 요거 삼 번. 아, 아니면 read it number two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첫 번째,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인 건데 글을 먼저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이 엄청 길어요. Honor is not an easy concept to grasp. Grasp가 원래 꽉 잡다인데 명예는 쉬운 컨셉 개념이 아니다. 근데 뭐 하기에? 이해하기에. 내가 뭔가 알고 있으면 꽉 잡고 있는 거잖아요. 이해하기에 쉬운 개념이 아니다. The words honor, dishonor, and honorable can mean different things to each of us and to each of the group or the culture we belong to. 단어인 뭐 명예, 불명예, 그리고 명예로운이라는 말은 의미할 수 있다. 다른 것들을. 누구한테? 우리 서로에게. To each of us. 그죠? 그리고 또 누구에게 and로 연결돼서 똑같이 to 부정사 and to each of the group. 우리 집단에게, 각 집단에게. 또는 or the culture, 문화에게죠. Each of the group or 한 다음에 여기는 of the group, 그 다음에 the culture, 여기 o, of에 연결되는 거죠. 음. 문화. 근데 어떤 문화? We belong to. 우리가 속한 그룹이나 문화. The group, the culture 꾸며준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여기서 다른 것을 의미할 수 있다. 그래서 honor lies at the center of who we are. 세미콜론 앞에까지 먼저 할게요. 명예는 여기서의 lie는 당연히 거짓말하다 아니죠. 놓여 있다. 어디에 놓여 있다? 중심에 놓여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에 대한 그 중심에 놓여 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고, 그치? 그리고 그 of who we are에 계속 연결돼요. 그죠? Who we want to be. 우리가 무엇이 되고 싶고, 그죠? 그 다음에 how we make choices. 우리가 어떤 선택을 내리는가 거기에 중심에 있다. 그래서 of에 하나, of에 둘, 마지막에 of에 셋으로 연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명사절. 여기에 명예가 놓여 있다. Why do we feel more stress when making difficult choices? 왜 우리는 더 스트레스를 받을까? 어려운 선택을 할 때 when ing 분사구문이죠. 아이고, 하은이 졸려. 자, might that stress, might that stress result from 빈칸 between our selfish desire and other needs? 질문이에요. 질문하려고 조동사가 앞에 있는 겁니다. 어머, 이지 않을지도 모를까? 라는 거죠. 그죠? 음. 그 스트레스. 근데 스트레스는 어떤 스트레스냐면은 the stress result from. 그죠? 음.
뭐뭐이진 않을까? 스트레스가 기인된 건 아닐까? 뭐로부터? 라는 거지. 뭐로부터 기인된 건 아닐까? 그치? 이 A. 근데 이 A가 뭐냐면 between our selfish desire and other needs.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과 다른 욕구들 간에 무엇에서 비롯된 것은 아닐까? 라고 물어보는 거야. 이거이지 않을까? 라는 거지. How do we develop and maintain our own sense of honor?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져, 개 만들까, 그리고 유지할까, 우리 자신의 이 영예라는 감각을. 그치? 명예감은 어떻게 개발되고 유지되는 걸까? 어, 명예감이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도덕적인 거. 그죠? 우리는 안 좋은 걸 알면서 왜 도덕을 유지하고 사는 걸까? 그런 거죠. How much does our society influence how we listen to our conscience, the inner voice that urges us, 아, inner voice that urges us to behave honorably. 천천히. 음. 자, 얼만큼 우리의 사회는 영향을 미치는 걸까? 이제 어디에? 어, 무, 어떻게 우리가 이제 우리의 conscience, 이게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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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양심, 그죠? 우리의 양심에 어, 귀 기울이는 방식에, 우리가 양심을 듣는 방식에 얼만큼 영향을 미칠까, 우리의 사회가. 그치? 응. 그리고 어디에? The inner voice. 그게 뭐냐? 내면의 목소리인 거죠. 그 이것이 내면의 목소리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내면의 목소리가 뭐냐면 관계대명사절 urges us to 부정사. 이거 오형식이에요. Urge는 명사일 때 욕구 충동, 오형식으로 동사일 땐 강력히 요구하다, 촉구하다예요. 그 내적 목소리가 뭐냐면 요 강력히 촉구하는 거지. 우리가 behave honorably. 영, 명예롭게 행동하도록 촉구하는 그 내적 목소리. 그치? 음, 어, 동그라미 쳐야겠구나. 응. 그게 우리의 양심인데, 그치? 거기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는 것에 사회는 얼마나 많이 영향을 미칠까라는 거지. 즉, 사회적 시선. 이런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죠. A famous experiment where behaviors of people was studied after they were grouped and labeled either as prison guards or prisoner showed, 여기 show 보여준다. 앞에까지. 그러니까 앞에가 자동사인 거야. 자, 동사가 뭔데요? 유명한 실험은 보여줬다예요. 그럼 이게 다수식어예요? 네, 다수식어예요. 가볼까요? 유명한 실험인데 어떤 실험이냐면요. The behavior, 뭐에 의해? 사람들의 행동이 was studied, 연구되었던 실험이에요. 그죠? 뭐 한 후에 그들이, 그 사람들이 그룹 지어졌어요. 그죠? 음. 그룹으로 나뉘어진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룹을 나뉘어져? Labeled. 그리고 이름 붙여진 거야. 그룹으로 나뉘어진 다음에 이름 붙여졌어. 둘 중에 하나로. 근데 뭐로써? Either A or B인데 뭐로써 이름을, 남- 이름을 붙여졌냐면 prison guard, 그다음에 간수, 그다음에 prisoners, 죄수. 이렇게 해서 두 개로 사람들을 나눈 다음에 이름 붙였대요. 그죠? 그게 사람들의 행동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그걸 조사를 했다는 거죠. 그 실험이요. 음. 그 실험은 뭘 보여줬냐면 showed how easy it is to ignore the voice of your conscience. 얼마나 쉬운지, 뭐가 it is to, to부정사 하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를 보여줬대요. 무시하는 것이, 뭐 당신의 양심의 목소리를 무시하는 게 얼마나 쉬운지를 보여주었다. Obviously, 분명하게도 명백하게도 social context, 사회적 맥락은요, 사회적 상황은 can silence, 침묵할 수 있습니다. Our conscience, 우리의 양심을요. We forget, 우리는 잊어버릴 수 있어요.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릴 수 있어요. 언제? When we are forced, be forced to, force 목적어 to 부정사 오형식의 수동태. 그죠? 음. 우리는 강요받을 때 우리가 누구인지를 까먹는데요. 그죠? Play a role, 역할을 할 때, 역할을 하도록 강요받을 때 까먹어. 누구에 의해서? By a group, 집단에 의해서. 근데 we belong to, 우리가 속한. 그러니까 우리가 속한 집단에서 이렇게 해 라고 강요를 받으면 내면의 목소리를 까먹기 쉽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양심의 목소리 같은 건 없다. 그래서 침묵시킬 수 있다. Can silence our conscience. 그죠? 음. What if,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그죠? We did the same kind of experiment. 우리가 똑같은 종류의 실험을 하면 어떨까? 누구랑? With people who have an extremely strong sense of honor. 어떤 사람들이냐면 아주 강력하게, 그죠? 강력하게 아주 극도로 강한 명예심을 가지고 있는, 명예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랑 실험하면 어떨까? 라는 거죠. 그죠? 똑같을까? 라는 거지. Would they be as easily influenced to behave according to their labels? 그들은 아마, 그지? 뭐 할까? 쉽게 영향을 받을까? 어디에? To behave. 행동하는데. 근데 뭐에 따라서? According to their labels. 그들의 이름, 그러니까 라벨에 따라서 행동하는데 쉽게 영향을 과연 받을까? 그죠? 음. As easily influenced들은, 그죠? 쉽게 영향을 받아 라는 뜻이고, would they be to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To behave. 행동하게 될까? 라는 거죠.
그래서 every organization in our society tend to emphasize, 모든 단체, 우리 사회에 있는 모든 단체는 강조하는 경향이 있어요. Honor, 명예를요. 그죠? 왜요? To build and maintain their members' loyalty to the group. 형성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의 회원들의 충성심, 어디에 대한? 단체에 대한, 그 단체에 대한 충성심을 쌓고 유지하기 위해서 명예감을, 명예를 강조합니다. 그치? Its code of conduct. 코드가 원래 부호 이런 뜻인데 여기서 행동의 코드, 규정, 그죠? 그래서 행동의 규정은, 그 단체의 행동의 규정은 requires, 얘도 오형식. <clears throat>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죠? 하도록 요구합니다. 투부정사 하도록. 그죠? Sacrifice, 희생하도록 요구해요. Themselves, 그들 스스로를요. 왜? For the sake of the goals. 나올 텐데 뭐뭐를 위해서란 뜻이에요. 그죠? 음. For the sake of, 뭐뭐를 위해서. 뭐를 위해서? 그들 스스로를 희생해. The goals of group, 단체의 목표를 위해 그들 스스로를 희생하기를 요구합니다. 집단이요. It includes killing the voice of your conscience. 그래서 그것이 죽여요. 어, 그것이 포함합니다. 죽이는 것을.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 양심의 목소리를 죽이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게 뭔데? 그 희생이요. Sacrifice. 그죠? 음. 음, no. 굳이 따지자면 아, for the sake of 이거는 그룹 그거여가지고 sake에서 목적이라 칩시다. 그러면 이렇게 이게 it입니다. 근데 그 목표는 내면의 목소리를 죽이는 걸 포함합니다. 그래서 it is often found, 종종 발견되어져요. 뭐가요? That절이요. That some groups of people, 사람들의 몇몇 단체가 are easily persuaded, 쉽게 설득되어져요. 여기에 투부정사도 persuade가 오형식으로 persuade 목적어 투부정사라서 그래요. 그죠? Be persuaded to give up, 포기하도록 설득되어져요. Their critical thinking, 그들의 비판적 사고 skills, 능력. 그 다음에 뭐 하도록 또 설득되어지냐면 투부정사에 걸쳐요. 동사 하나, 동사 둘. Accept, 받아들이도록, 그죠? Blind loyalty, 맹목적인 충성심을 받아들이도록 하는 것이 단체에서 종종 발견되어진다라는 거죠. 마치 사이비 종교 얘기하는 것 같네요. 그죠? 음. Have they chosen to let their sense of loyalty 빈칸 the voice of their conscience? 그들이 선택했을까? 라는 거죠. 그죠? 뭐를 선택되어졌을까? 뭐 하도록? To let their sense of loyalty. 그들의 충성심이 무엇 하도록. 그죠? Voice. 그들의 양심의 목소리를 무엇 하도록 서, 선택되어졌을까? 라는 거죠.
Have they suddenly forgotten all? 그들이 갑자기 전부 다 까먹은 걸까? About what honor means to them. 명예가 무엇을 그들에게 의미하는지를 그 전부가 뭔가를 까먹을 걸까? What is the long-term cost that society has to endure? 과연 장기적인 대가는 무엇일까? 사회가 견뎌야 하는, 감수해야 되는 장기적인 이런 대가는 무엇일까? Let's bring back true idea of honoring ourselves. 자, 가져와 보자. 그죠? 진정한 생각을 뭐에 대한 우리 스스로를 명예롭게 한다 라는 진정한 생각을 가져와 보자. Let's encourage people to reintegrate their conscience with the spirit of justice, fairness, equality, and freedom. Encourage 목적어 투부정사. 그죠? 그래서 격려하자. Integrate가 통합하다예요. 그러면 reintegrate니까 다시 재통합하다. 그죠? 장려하자, 권장하자. 사람들이 재통합하도록 그들의 양심을. 근데 뭐와 함께? 정신과 함께. 뭐의 정신? Justice, 공정, 아, 정의, fairness, 이게 공정, equality, 평등, 그리고 자유. 자유의 이런 정신들과 함께 그들의 양심을 재통합하도록 한번 강조 격려해보자 라는 거죠. We need to remind, 우리는 상기시킬 필요가 있다. 빈칸 무엇을? Ourselves, 우리 스스로에게, 우리 스스로 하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해석은 다 했고요. 이 글의 제목은 사 번입니다. 볼까요? 사 번. Recovering the true sense of honor defeated by group morality. 회복시키는 것, 회복하기, 뭐를? 진정한 명예감. 그죠? 근데 어떤 명예감이야? 분사수식이네. 패배한. 그룹 집단 도덕에 의해서 패배한 명예감 회복시키기가 되는 거죠. 그죠? 뭔 내용이냐면 이게 그러니까 집단이 되면 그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이런 일반적인 양심의 목소리로는 할 수 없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내가 만약에 죄수가 됐어? 아, 간, 그 뭐야. Prisoner. 죄수가 아니라 prison guard. 간수가 됐어? 그러면 그 죄수들을 함부로 괴롭힌다는 거죠. 그죠? 왜? 나는 그걸 명받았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라는 거죠. 음. 그거고 일 번은 how to keep the balance between oneself and the group. 어떻게 균형을 유지하는가 개인과 단체 사이에서. Nothing becomes something. 아무것도 무언가 되지 않는다. Without being labeled. 이름이 붙여지는 것이 없다면. Loyalty to the group. 집단에 대한 충성심. What makes individuals stick together. 무엇이 개개인을 다 함께 붙어있게 뭉쳐있게 하는가? What's more important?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Group unity or individual freedom. 집단 통합 또는 개개인의 자유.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A에는 뭘 들어가냐면, 아까 이 보시면 그 스트레스는 뭘로부터 기인될 것이 아닐까라는 건데 우리 개인의 이기심과 다른 욕구들. 그러면 이기심과 다른 요구들 이것이 뭐한다? 충돌한다가 들어갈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유사성, 긴장, 충돌, 균형, 유사성이니까 일단 충돌이에요. 하나밖에 없죠? 자, 그 다음에 suppress, compete는 경쟁하다. 그죠? lead는 이끌다, suppress는 억누르다, mute는 음소거하다, silence는 침묵시키다 였어요. 그죠? 그리고 B에 들어갈 보기는 어디 있어? 그들이 그들의, 그죠? 충성심, 그들의 충성심이 내면의 양심의 목소리를 억압하도록 선택되어진 걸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삼 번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어? 상기시킬 필요가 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누구를 remind A of B입니다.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그럼 여기 사람이 먼저 들어가야 돼. Remind our selves of what it means to honor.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는 상기시킬 필요가 있어. 우리 스스로가 무엇을, 그죠? 어. 그것이 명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 스스로 상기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어. 명예롭게 하는 게, 우리 스스로를 명예롭게 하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상기시킬 필요가 있다. 우리 스스로에게 되는 거죠. Remind A of B 구조였습니다. 잠깐.